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요즘 날이 굉장히 더워지면서 바깥에서 뜨거운 햇빛을 맞으면서 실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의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실외에서 작업할 때 온열 질환을 예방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한번 직접 착용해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보편적으로 사용하시는 이 쿨토시 제품하고 쿨타올, 이 제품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쿨타올이나 쿨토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에 적셔놓고 착용을 하게 되면은 물이 증발하면서 빼앗아가는 열에너지를 통해 갖고 체온을 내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이 쿨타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은 뽀송뽀송한 채로 왔고 한쪽은 제가 물에 적셔서 온 상태고요. 쿨토시의 경우에도 이쪽은 그냥 맨팔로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쪽만 제가 물을 묻혀서 온 상태입니다. 네, 지금 현재 온도는 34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온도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촬영하기 전에 제가 물을 묻혀온 상태고요. 지금 대략 한 10분, 15분 정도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땡볕 밑에서 계속 서 있었거든요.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이 물이 안 묻힌 뽀송뽀송한 상태의 쿨타올이고요. 자, 이 온도가 41도, 41.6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 물에 적셔온 쪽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물에 적신 쪽은 지금 현재 25.7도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쿨타올의 경우에는 물에 적셔놓기만 하면은 몸에 충분한 냉감을 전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이 쿨토시의 효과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쿨토시를 착용하지 않은 맨팔의 온도가 35.5도, 예, 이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쿨토시를 착용한 쪽은 온도가 29도, 28도, 9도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쿨타올도 쿨토시도 체온을 조절하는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접근성도 좋은 편이라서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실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젖어있는 물이 마르면서 온도를 내리는 효과를 갖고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습도가 과하게 높은 날에는 물이 잘 증발되지 않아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물이 완전히 말라서 뽀송뽀송해지면은 아무런 효과도 없다는 점, 두 가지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아이스 조끼 제품입니다. 이 아이스 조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장 작업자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던데, 일반적인 조끼에다가 이런 아이스팩이 들어갈 수 있는 주머니를 만들어서 이 아이스팩을 넣어서 체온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이스팩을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주고, 조끼 여러 군데 이제 이 아이스팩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다 있거든요. 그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채워 넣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걸친 상태로 바깥에서 활동을 좀 하고 조끼를 입고서 활동을 한 다음에 등의 온도를 재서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밖에서 어느 정도 활동을 했고요. 지금 등짝의 온도가 지금 보시는 온도 정도 됩니다. 지금 37도 정도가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제 이 아이스 조끼를 입고 어느 정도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조끼를 벗고 이제 등짝의 온도가 어떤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몇 도? 별 차이 없네. 예, 아이스 조끼를 입고 어느 정도 돌아다녀 봤는데 확실히 입고 있을 때 몸으로 냉기가 전해져 오는 느낌은 확실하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이제 온도계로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이 옷을 벗자마자 바로 몸이 또 뜨거워져 버려서 이 온도계로는 측정을 해서 보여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입고 있으면 확실히 시원하다, 체온을 내리는데 도움이 된다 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일반적인 용품들 소개는 어느 정도 해드린 것 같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외 외부 작업장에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안전모 헬멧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 안전모 헬멧에 사용할 수 있는 온열질환 예방 용품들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안전모 햇빛 가리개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안전모 헬멧은 위에서 떨어지는 낙하물에서 이제 작업자의 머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중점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을 가리는 기능은 거의 기대할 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햇빛 가리개를 설치를 하시면은 작업자에게 내려쬐는 햇빛, 특히 목덜미 뒤쪽으로 내려쬐는 햇빛을 효과적으로 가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안전모를 착용해 볼게요. 자, 이렇게 안전모를 착용을 하면은 거의 목 뒤쪽은 그냥 햇빛에 노출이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안전모 햇빛 가리개를 장착을 하시면 그냥 고무밴드라서 그냥 쑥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자, 이제 목덜미 쪽으로 떨어지는 그 햇빛을 효과적으로 막아줄 수 있고요. 이제 바람에 자꾸 날리면은 이렇게 드러나잖아요. 자, 이렇게 단추가 있어서 단추를 채워주시면 자, 이렇게 앞쪽부터 뒤쪽까지 효과적으로 목덜미의 햇빛을 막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이 햇빛 가리개에다가 선캡이 추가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도 바로 장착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안전모를 쓴 상태에서 자, 앞쪽에 햇빛 거의 가려주지 못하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이제 햇빛 가리개 선캡을 끼워 볼게요. 자, 이렇게 씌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헬멧을 써보면 얼굴 쪽으로 들어오는 빛도 꽤 잘 막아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안전모 땀 흡수대라는 제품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 머리, 그러니까 이 두피 쪽에서 생각보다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안전모를 쓰고 있으면은 땀이 뭐 뒤로 앞으로 막 흘러내리면서 막 눈에도 들어가고 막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이 땀 흡수대를 안전모 안쪽에다 이렇게 대주시고 착용을 하시면은 흐르는 땀도 빠르게 흡수해서 빠르게 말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머릿속도 쾌적하고 땀도 상당 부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땀 흡수대 이 앞에 이렇게 넓게 펴져 있는 부분을 이마 보호대 있는 쪽으로 넣어서 끼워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땀 흡수대가 머리에 잘 밀착할 수 있게 붙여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냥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머리 안쪽에서 나는 땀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안전모 선풍기 제품입니다. 제품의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 제품 본체 앞쪽에 바람을 빨아들이는 팬이 달려 있고요. 실리콘 재질, 고무인지 실리콘인지 모르겠는 재질인데 어쨌든 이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는 바람이 통과하는 통로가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을 할 때는 안전모 뒤쪽에다가 이 선풍기를 꽂아 주시고 그 다음에 뒤통수 정면으로 오도록 선풍기의 위치를 조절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안전모를 착용하시고 선풍기를 틀어주시면은 이쪽으로 빨아들인 공기가 이 통로를 따라서 안전모 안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자, 선풍기 전원을 켜주시면은 자, 이쪽으로 빨아들인 공기가 통로를 따라서 안전모 안쪽으로 바람을 밀어 넣어주게 됩니다. 자, 실제로 착용을 해보면은 안전모 안쪽으로 시원하게 바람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안전모 땀 흡수대랑 같이 사용을 했을 때 이 안쪽에서 땀을 흡수한 땀 흡수대가 이 선풍기로 금방 땀을 식혀줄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실외 작업 시 온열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들을 몇 가지 살펴봤는데요. 몸으로 바로 내려쬐는 자외선을 막아주고 체온을 어느 정도 조절해 줄 수 있는 제품들인 만큼 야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그 아이스 조끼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제품들은 지금 영상 아래쪽에 제품 보기를 클릭해서 보시면은 제품 하나하나 가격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눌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쭉 소개해드린 이 제품들이 모두 온열질환을 예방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제품들이기는 한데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수단일 뿐이고 평소에 충분한 수분 섭취와 시원한 환경에서의 휴식 등 기본적인 온열질환 예방 수칙을 함께 실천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서 이번 무더운 여름도 건강하게 그리고 무탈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